이번 영상에서는 상남자답게 무려 일 비 라시크릿 콤비네이션을 공섭에 들고 가서 삼 분 동안 지켜볼 건데요. 만약 삼 분 동안 지킨다면 여러분께 나눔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무서우니까 삼 층 구석으로 숨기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함께 할 수 있는 마지막일 수 있으니까 밖에 나가서 같이 산책 좀 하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라시크릿아, 공섭에서 뺏기지 말고 시청자분들께 가거라. 그럼 이제 올려놓고 바로 미션 클리어하러 가볼게요. 무시무시한 고인물들이 득실거리는 공섭으로 들어가지. 아이, 자리는 구석으로 배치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잘 있나 바로 올라가 볼게요. 아직까지는 삼 층에 잘 있네요. 포탄 먼저 깔아주고 잘 지켜볼게요. 삼 분 화이팅! 삼 분은 버티겠죠? 사람들이 낚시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요. 오, 온다 온다. 기지 잠그는 사이에 들어온 애는 밖으로 좀 내보낼게요. 어디 갔지? 어, 얘는 또 언제 들어왔대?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계속 막아줄게요. 누가 로벅스 써서 문 연 것 같은데 절대 지켜. 아, 뭐야 이거. 자이언트 물약 먹으니까 사다리를 못타는데요? 이 층에서 양탄자 타고 스틸한 건 아니겠죠? 아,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. 오케이. 어, 아, 뺏긴 것 같은데요? 여러분, 이거 언제 뺏긴지 보셨나요? 제가 삼 층에서 자이언트 물약을 먹고 이 층으로 내려가지 못하는 사이에 이 층에서 양탄자를 타고 삼 층에 있는 brainrot을 훔쳐간 것 같은데요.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양탄자를 타고 줌을 왔다 갔다 하면 삼 층에 있는 brainrot을 이 층에서도 볼 수 있는데, 이렇게 이 층에서 삼 층에 있는 brainrot steal이 가능한데요. 이렇게 집어서 훔쳐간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이것도 레전드긴 하네요, 여러분. 다음에 도전할 때는 이 층 문 밖에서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삼 분 동안 지켰다면 여러분께 나눔하려고 했는데 괜히 여유 부리면서 자이언트 물약 먹었다가 뺏겨버렸습니다. 그래도 뭐라도 드리고 싶어서 백이십오 엠짜리 라시크릿을 드릴까 하다가 제가 누굽니까? 부계정에 있는 일 점 삼 비 라시크릿을 가지고 왔습니다. 처음에 공섭에서 지키면 드리기로 했던 일 비 라시크릿 콤비네이션보다 더 높은 이 특성 일 점 삼 비 라시크릿을 드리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.